온누리약국TV 백세건강연구소 김현욱입니다. 여러가지 감염병의 유행과 미세먼지 등으로 마스크를 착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마스크는 보통 외부로부터 신체를 보호하고 타인 배려, 개인위생 등을 위해 착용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마스크를 잘못 착용한다면 마스크의 여러 효과가 무의미해지는데요. 올바른 마스크 착용을 위해서 지켜야 할 수칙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마스크를 만지기 전에 손을 깨끗하게 씻어야 합니다. 더러운 손으로 마스크를 만지고 이를 착용하면 손에 묻은 병균을 그대로 마스크에 옮겨 착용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마스크의 코 부분에 고정심이 있다면 이 고정심이 코에 밀착되도록 눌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마스크 착용 후 양손으로 마스크 전체를 감싸고 공기가 새는지 체크하면서 얼굴에 밀착되도록 조정하여야 합니다. 마스크 착용 후 입김을 만들어 바람을 불어보면 공기가 누설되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착용 후 마스크를 벗을 때 마스크 겉면을 손으로 만지지 말아야 합니다. 또 KF94, KF99와 같은 보건용 마스크는 재사용하면 안 됩니다. 계속해서 사용하면 먼지가 묻어서 성능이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또 필터 교체형 마스크의 경우도 필터는 일회용이기 때문에 한번 사용 후에는 반드시 교체해야 합니다. 또 여러 번 쓰면 마스크 내에 습기가 차서 세균이 번식할 수 있습니다. 간혹 마스크를 빨아서 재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마스크를 빨아서 쓰면 성능이 약해집니다. 만일 사용 중 마스크 안쪽이 오염됐을 경우에는 사용을 중지해야 합니다. 또 마스크 착용 후 밀폐된 장소에 간 경우 크게 답답하다는 느낌을 받으면 마스크를 벗는 것이 좋습니다. 산소 농도가 낮은 밀폐 장소에서 어린이, 폐질환자들이 마스크를 사용하는 것은 오히려 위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시중 마스크 중 어린이 전용 마스크는 정부 인증을 받지 않은 공산품이기 때문에 구매 및 착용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보건용 마스크를 사용하지만 간혹 면 마스크 등의 일반 마스크를 사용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마스크를 쓰지 않는 것보다는 낫지만 일반 마스크 대신에 보건용 마스크를 사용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온누리약국TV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궁금한 건강 정보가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김현욱이었습니다.